안녕하세요, 서종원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은 어, 다운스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조금 핫한 게 뭐냐면 어, 수직 낙하라는 게 조금 핫하더라고요. 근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아마추어 분들, 어, 초보자분들 이거 하시면 다 망합니다. 네. 수직 낙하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 의미를 따로 뭐 다른 의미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얼마 전부터 수직 낙하, 수직 낙하라는 뭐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밑으로 떨어뜨리는 건 맞아요. 근데 이거를 수직 낙하라고 하는 건지, 근데 수직 낙하를 하면 채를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운스윙의 올바른 스윙이라고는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운스윙은 가지고 들어와서 내가 던져지는 동작인데 이거를 떨어뜨린다 미리? 그리고 코킹만 유지를 하고 그것도 뭐 유지하라는 데가 있고 그냥 뭐 떨어뜨리라고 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뭔가 어폐가 있다, 어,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다운스윙은 백스윙 top에서의 전환점입니다. 전환점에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공이 맞아서 맞는 지점까지 다운스윙이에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가지고 내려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와야 돼요? 수직 낙하는 떨어뜨리는 거야. 그러면 몸에서 내 몸에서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떨어뜨리고 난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낚아챌 거냐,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수직 낙하를 하셔야 공을 잘 칠 수 있다. 저는 수직 낙하면 다 슬라이스 난다고 봅니다. 어, 티, 뒷땅 top ball 아니면 out-in, 요 궤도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 제가 실질적으로 그런 느낌으로 해보니까 어, 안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왜 굳이 어렵게 그걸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의 정의는 다운스윙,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에 대한 전환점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의 top에, 백스윙 top에서 코킹까지 이루어진 상태에서 다운스윙 전환점이에요. 이때 다운스윙의 전환은 얘부터입니다. 얘부터. 그죠? 무릎, 하체부터 밑에서부터 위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밑에부터 움직입니다. 백스윙 top에서 무릎, 허리, 그 다음에 어깨가 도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대로 딸려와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채는 그대로 와서 놔주면 네, 다운스윙이 되는 거예요. 요 원리입니다, 다운스윙은. 쉽게 얘기해서 어, 팔로만 치시는 분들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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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뭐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끌고 오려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가져와서는 채를 닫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서 언제, 언제 닫을 거야? 이미 얘는, 얘도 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는 회전 안 시키고 팔로만 이렇게 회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목이 뒤집어지고 손목이 접히는 부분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다운스윙이 올바른 거는 밑에서부터 움직인다는 거예요. 회전을 시켜서 밑에서부터 꼬임을 극대화해서 놔주는 거예요. 릴리즈 타이밍이 놓는 거잖아요. 릴리즈가 놓아주다 열어주다입니다. 그러니까 놓아주는 거예요, 손목을. 그 다음에 롤링이 들어가는 거지. 여기서 다운스윙에서 뭐 그냥 내려라, 그냥 내려라. 어떻게 어디로 내려야 돼? 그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그래서 어, 백스윙 top에서 다리, 허리, 그 다음에 얘를 이제 가지고 오는 거예요. 팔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어떻게 가져와야 되냐? 오른쪽 팔꿈치가 내 옆구리를 스치듯이 오면 돼요. 회전이 멈추면, 회전이 멈추면 얘는 팔로만 또 치겠죠, 이렇게. 그럼 왼, 오른쪽, 왼쪽 어깨가 올라가거나 뒤집어지거나 둘 중에 한 개가 돼요. 회전은 그대로 유지를 시키면서 가지고 내려오는, 그리고 놓으면 돼요. 이게 저는 다운스윙이거든요. 그래서 다운스윙은 백스윙 top에서 전환을 시켜서 가지고 내려오는 동작. 그게 다리부터 시작해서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자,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입니다. 이때 하체가 먼저 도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등 뒤에서 내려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럼 자연적으로 인아웃 궤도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얘가 먼저, 어깨가 먼저 움직이거나 팔이 먼저 움직여 버리니까 자꾸 out-in 스윙이나 공을 때려치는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다리, 허리, 어깨 놓으면 돼요. 네. 다운스윙의 정의입니다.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힘은 어떻게 빼느냐? 어, 몸에 붙여놓으면 붙이는 힘만 가지고 있으면 팔을 떨어뜨리기가 쉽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백스윙 top에서 그대로 고정. 그죠? 여기서 놓으면 돼요. 네. 자, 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뭐 가지고 내려오니 끌고 내려오니 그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붙여놓고 얘를 이런 느낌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내 앞쪽으로 돌려. 그러니까 얘가 이 내 손이 내 배꼽 쪽으로 가지고 오면 헤드는 바깥에서 들어와요. 얘랑 얘랑 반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내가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 채는 절로 가요. 그죠? 이렇게 움직이면 채는 일로 가고, 헤드는. 그러니까 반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지고 왔을 때 내가 얘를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오는. 그러면 붙여서 가지고 내려. 뒤에서 와요. 얘를 안에서 갖고 오면 밖에서 들어와요. 그래서 아웃인 궤도 나오시는 분들이 잡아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다운스윙에 대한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른 거는 다른, 다음에 제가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은 백스윙 top에서 붙이고 하체가 움직이고 상체가 움직이고 어깨가 떨어뜨려 준다. 요겁니다. 자, 쉽죠? 그냥 붙여놓고 내가 회전을 하면서 놔주면 돼요. 릴리즈 타이밍이죠. 자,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다운스윙은. 그래서 다운스윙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걸 자꾸 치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가지고 와야 되고 계속 이걸 가지고 와야 돼. 가지고 와야 돼. 채는 못 닫아요. 언제 가지고 내려와서 릴리즈도 해야 되고 롤링도 해야 되고 많은 걸 해야 되는데 가지고 내려와야 돼. 가지고 내려와야 돼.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의 힘을 쓰게 되는 거죠. 결국은 팔 따로 움직이는 거예요. 가지고 내려와야 되니까 계속 이렇게 붙여서 같이 돌면 편한데, 그죠? 그래서 다운스윙은 내가 몸에 붙여서, 특히 오른팔은 내 옆구리를 스치듯이 같이 지나간다. 그 다음에 팔은 떨어뜨리는 동작보다 앞으로 가지고 나오는 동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네, 훨씬 더 쉽게 다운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인 궤도나 덮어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왼쪽 어깨 엎어지시는 분들도 요 궤도 다운스윙 때문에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다운스윙만 고치셔도 스윙이 아주 이쁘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골프는 쉽게 즐겁게 치셔야 돼요. 그래서 쉽고 즐겁게 치실 수 있도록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